경기도 행정일부지사 오병권입니다. 아, 오늘 정말 뜻깊은 행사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사 회 대한민국 도시혁신 산업박람회를 저희 경기도 또 용인 특례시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경기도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 드립니다. 자, 국정에 바쁘신 가운데에도 우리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님 저희 경기도 찾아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또 국회에서는 김민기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장님께서도 와주셨습니다. 또 오늘 용인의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님, 이병규 문화일보 회장님, 김현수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 저희 경기도를 찾아주셨습니다. 최근 도시를 둘러싼 많은 환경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근한 예로 최근 팔월에 수도권에 내린 집중호우 같은 경우에 도시 기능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도시의 기후 변화와 관련된 그런 대응이 새롭게 문제가 되는 등 새로운 문제점들도 나타나고 또 새로운 혁신의 노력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경기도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는 구십 년대 초에 건설된 분당을 비롯해서 일 기 신도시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재정비 시기인 삼십 년이 이제 경과가 돼서요, 많은 노후 불량주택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형성된 원도심의 인구라든지 사업지가 감소하는 이런 어려움도 극복해야 할 과제를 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기후 변화라든지 노 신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마트 시티, 입체복합도시, 친환경 도시화와 같은 새로운 개념들이 점점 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도시의 자족 기능을 강화하고 안전한 도시관리 등을 통해서 도시 재창조를 위해서 심혈을 기울여 나갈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이런 사업들을 추진을 하려면 우수한 기술과 능력을 갖고 있는 민간과 공공이 더욱더 협력을 하는 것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번 도시혁신 산업박람회에서 우수한 기업들이 보유한 능력과 혁신이 널리 전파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행사가 도시 재창조를 위한 디딤돌이 되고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에 저희 경기도를 찾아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환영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